강원 영동 지역에 건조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산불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에도 삼척 야산에서 불이 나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꺼졌는데요. 한겨울인데도 산불 위기는 도리어 고조돼 산림당국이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김보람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척시 도계읍의 한 야산에서 희뿌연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헬기 열 대 등을 투입해 세 시간 삼십 분 만에 큰 불길을 잡았습니다. 한겨울이지만 산불 발생 위험은 도리어 높아졌습니다. 이달에도 강원 동해안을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지속되고 목재의 건조 정도를 나타내는 실효습도는 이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산림이 바싹 메말라 있는 겁니다. 수분을 머금지 못한 낙엽은 이렇게 조금만 손을 대도 쉽게 바스라집니다. 산림당국은 강원 동해안과 내륙 일부 지역에 산불 재난 국가 위기 경보를 주의에서 경계 단계로 상향하고 대응 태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국가 위기 경보가 도입된 후 일월에 경계 단계가 발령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대형 산불 경보보다 더 위험한 상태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산불이 발화되기 쉬운 조건이면서 확산하기도 매우 용이한 조건이 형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산림당국은 열화상 카메라 등을 갖춘 산불 드론 이십여 대를 운용해 산불 감시에 나섭니다. 또 기능이 대폭 향상된 다목적 산불 진화 차량 열세 대를 올해 처음 도입했습니다.
천 리터가 돼서 네 배로 커져서 중간에 진화하다가 진화 용수가 뭐 그, 금방 동이 나와서 다시 물을 채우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무엇보다 대부분의 산불은 부주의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당분간 강원 동해안에는 큰 눈이나 비 소식이 없는 데다 바람도 강하게 불 것으로 예보돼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우리 모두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보람입니다.